안녕하세요. 이미지버거입니다. 오늘은 초보 탈출 시리즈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진은 렌즈와 셔터막 이거 두 개만 알면 다 배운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내용을 잠깐 복습해보면 사진은 원하는 빛을 원하는 모습으로 필름에 담는 작업인데, 여기서 원하는 모습으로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쉽지 않아서 우리가 사진을 배우고 공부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본 장면을 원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필름에 담기 위해서는 렌즈와 셔터막에 대해서 알면 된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게 핵심인 거죠. 자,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시작해 볼 텐데, 렌즈와 셔터막 중에서 우선 렌즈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 겁니다. 아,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건 꼭 알아야 한다거나 외워야 한다고 강조하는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사진 용어들이 좀 많이 나올 텐데, 이런 것들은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것들이니까 반드시 외워두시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카메라에서 렌즈는 빛을 모아서 필름의 상이 맺히도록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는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하나는 렌즈를 통과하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빛을 담는 영역을 조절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초점이 맞는 범위를 조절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니까 조금 추상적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진은 렌즈로 빛을 모아서 필름에 그 빛을 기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빛을 필름에 기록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필름에 너무 많은 빛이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빛의 양에 따라서 점점 밝아지겠죠. 그러다가 어느 한계치를 넘어갈 만큼 많은 빛이 들어오면 그때는 하얀색으로 그 빛 자체만 찍히게 됩니다. 이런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사진을 찍었는데 아무것도 안 찍히고 하얗게 나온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경우가 바로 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 빛 자체만 기록된 겁니다. 가시광선은 빛의 삼원색인 빨강, 녹색, 그리고 파란색이 모두 백 퍼센트로 합쳐지면 백색광이 되기 때문에 필름에 빛이 과하게 들어오면 하얀색으로 찍히는 거예요. 반대로 빛이 너무 적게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어둠이 찍히겠죠. 빛이 제대로 안 찍히니까 까만 어둠이 기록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필름에 기록되는 빛의 양을 사진 용어로 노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노출이라는 말은 필름이 빛에 노출되는 정도를 말하는 건데, 이걸 줄여서 그냥 노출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리하면 노출이 많으면 사진은 점점 밝아지다가 결국 하얀색 빛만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노출이 부족하면 빛이 제대로 안 찍히니까 빛이 없는 어둠이 기록되는 거예요. 그리고 렌즈의 첫 번째 역할은 바로 이 노출을 조절하는 겁니다. 렌즈를 통과하는 빛의 양을 조절한다. 이 말이 바로 노출을 조절한다는 말인 거죠. 그럼 두 번째 옵션이라고 말씀드린 빛을 담는 영역을 조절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건 우리가 보는 장면 중에서 얼마나 넓은 영역을 필름에 기록할 거냐, 이 말입니다. 카메라는 사람의 눈하고 다르게 렌즈에 따라서 볼 수 있는 영역이 모두 다릅니다. 어떤 렌즈는 엄청 넓은 영역을 찍을 수 있고요. 어떤 렌즈는 아주 좁은 영역만 찍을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건 특별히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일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렌즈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영역을 사진용어로 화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화각은 렌즈의 초점거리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보통은 렌즈의 초점거리랑 화각을 혼용해서 같은 말처럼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십 밀리미터 화각, 그러면 초점거리가 오십 밀리미터인 렌즈의 화각을 말하는 거고요. 이십사 밀리미터 화각이라고 하면 초점거리가 이십사 밀리미터인 렌즈의 화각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초점거리의 숫자가 작을수록 화각의 각도가 커져서 넓은 영역을 찍을 수 있고요. 숫자가 클수록 각도가 작아져서 아주 좁은 영역만 찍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육 밀리미터 화각이라고 하면 굉장히 넓은 영역을 찍을 수 있는 거고요. 육백 밀리미터 화각이라고 하면 아주 좁은 영역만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화각을 크게는 광각, 표준, 망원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요. Full frame body를 기준으로 해서 보통 오십 밀리미터 렌즈가 사람의 시야각과 비슷한 화각을 가졌다고 해요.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표준 렌즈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 밀리미터보다 숫자가 작은 렌즈, 그러니까 더 넓은 영역을 볼 수 있는 렌즈를 광각 렌즈라고 하고요. 오십 밀리미터보다 숫자가 큰 렌즈는 좁은 영역을 확대해서 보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망원 렌즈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초점이 맞는 범위를 결정하는 건 피사계 심도라고 하는 개념을 알아야 하는데요. 이건 용어가 어려워서 그렇지 내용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보이는 장면을 몽땅 전부 다 선명하게 찍을 거냐, 아니면 피사체만 선명하게 찍고 나머지는 흐릿하게 만들 거냐, 이걸 결정하는 거예요.
다들 이렇게 아웃 포커싱 된 사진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피사계 심도를 알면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렌즈가 가지는 세 번째 역할인 거죠. 자, 이제 렌즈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았습니다. 그럼 이제 그 역할을 어떻게 수행하는지도 알아야겠죠. 렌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조리개입니다. 조리개는 렌즈에 장착된 구멍 같은 거예요. 그런데 조리개는 이 구멍의 크기를 이렇게 키웠다 줄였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건 렌즈에 있는 조리개 링을 돌리거나 아니면 카메라 바디에서 직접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리개의 구멍이 크게 열리면 빛이 한 번에 많이 들어오겠죠. 반대로 구멍을 작게 조이면 빛이 아주 조금밖에 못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조리개는 구멍 크기를 조절해서 빛의 양을 조절하는 장치라는 거죠. 한마디로 노출을 조절해주는 장치라는 겁니다. 사진을 찍을 때 조리개를 열어서 구멍을 키우면 노출이 많아지니까 사진이 밝아질 거고요. 조리개를 조여서 구멍을 작게 만들면 노출이 줄어드니까 사진은 어두워집니다. 다시 말해서 사진을 찍었는데 내가 원하는 밝기보다 어둡게 찍혔다면 조리개를 더 열어서 노출을 더 많이 주면 되고요. 사진이 내가 원하는 밝기보다 너무 밝게 찍혔다면 조리개를 조여서 노출을 줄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조리개가 노출을 조절해준다는 건 알았습니다. 그런데 조리개는 노출 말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렌즈의 세 번째 역할, 그러니까 초점이 맞는 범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건 피사계 심도라는 개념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피사계 심도는 설명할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따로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 피사계 심도하고 아웃 포커싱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고 쉽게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요. 고정 댓글에 그 영상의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피사계 심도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그 영상을 꼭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서는 조리개하고 초점이 맞는 범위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 바로 앞에서부터 저 멀리 있는 곳까지 몽땅 초점이 맞는다면 그 사진은 이미지 전체가 모두 선명한 이런 사진이 될 겁니다. 이렇게 초점이 맞는 범위가 넓은 걸 사진 용어로 팬 포커싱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초점이 맞는 범위가 좁아서 공간의 일부분에만 초점이 맞고 나머지 공간은 흐릿하게 찍히는 걸 아웃 포커싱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런 팬 포커싱이나 아웃 포커싱을 만드는데 조리개가 가장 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조리개를 많이 열수록 초점이 맞는 범위가 좁아져서 아웃 포커싱이 잘 되고요. 조리개를 조일수록 초점이 맞는 범위가 넓어져서 아웃 포커싱이 안 되고 팬 포커싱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조리개를 많이 열수록 노출이 많아지고 아웃 포커싱이 잘 되는 거고요. 조리개를 조일수록 노출이 줄어들고 팬 포커싱이 잘 되는 겁니다. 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조리개를 열면 밝아지고 아웃 포커싱, 조리개를 조이면 어두워지고 팬 포커싱 이거예요. 그리고 이건 공식처럼 외워서 머릿속에 넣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노출과 피사계 심도 그리고 화각의 결정이라는 렌즈의 세 가지 역할도 알았고요. 렌즈에서 가장 중요한 조리개의 역할도 알았습니다. 조리개의 역할은 노출과 피사계 심도를 조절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조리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걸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선 우리가 뭔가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기준을 정하고 정량적인 수치를 만들잖아요. 그렇죠? 길이를 재기 위해서는 미터나 센티미터 이런 단위를 쓰고요. 무게를 잴 때는 그램이나 킬로그램 같은 단위를 쓰잖아요. 이런 것처럼 조리개도 정량적인 단위를 사용하는데요. 조리개 구멍의 크기는 F값이라고 하는 숫자를 사용합니다. 뭐 별건 아니고요. 그냥 딱 정해진 숫자가 있는데 그 숫자 앞에 F를 붙여주는 거예요. 에프 일 점 사, 에프 이, 에프 이 점 팔, 에프 사, 에프 오 점 육, 에프 팔, 에프 십일, 에프 십육, 에프 이십이 뭐 이런 순서로 딱 정해진 값을 사용합니다. F라는 단위를 사용하는 이유나 저 숫자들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 구글링을 하면 확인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센티미터라는 단위를 쓰는지, 그리고 왜 킬로그램을 쓰는지 그런 걸 알 필요는 없는 것처럼 조리개도 왜 저 F값을 쓰는지 그런 걸 아는 게 중요한 건 아니라서 여기서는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사진을 찍으면서 저 숫자에 익숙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어느 정도 익숙해진 다음에는 저 숫자들을 순서대로 달달 외우는 게 좋습니다.
카메라의 반자동 모드만 주로 사용하거나 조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 그런 정도 수준에서는 뭐 달달 외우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어떤 수준 이상의 실력을 가지려면 저런 건 그냥 외워두는 게 편해서 외우지 말라 그래도 달달 외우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조리개는 F라는 단위를 사용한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저 숫자들에 익숙해지도록 자꾸자꾸 확인하면서 촬영을 하시기 바랍니다. 뭐 팁을 하나 드리자면 처음 숫자 두 개가 교차로 두 배씩 커지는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홀수 자리는 일 점 사부터 두 배씩 커지고요. 짝수 자리는 이부터 두 배씩 커지는 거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걸 외우느냐 마느냐 그게 아니고요. 조리개 숫자의 크기랑 실제 조리개 구멍의 크기가 반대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숫자가 작을수록 구멍이 커지고요. 숫자가 클수록 거꾸로 구멍은 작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프 일 점 사는 조리개 구멍이 엄청 큰 거고요. 에프 이십이는 구멍이 아주 작은 거예요. 조리개를 에프 일 점 사로 설정하면 구멍이 커져서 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사진이 밝아지고 아웃 포커싱이 아주 잘 되겠죠. 에프 이십이는 반대로 빛이 조금밖에 안 들어오니까 사진이 어두워지고 아웃 포커싱이 아니라 팬 포커싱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적용을 해본다면 만약 사진이 좀 어둡게 찍혔어요. 그러면 조리개를 열어서 구멍 크기를 키운 다음에 다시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사진이 너무 밝게 찍혔다면 반대로 조리개를 조여서 구멍 크기를 작게 하면 되겠죠? 한번 찍어서 사진의 상태를 본 다음에 조리개를 조절해서 노출을 조절하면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주제를 강조하고 싶어서 아웃 포커싱을 만들고 싶다면 조리개를 열어주고요. 풍경사진처럼 팬 포커싱을 해야 한다면 조리개를 조여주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개념만 잡으세요. 얼만큼 열고 얼만큼 조여요? 이건 상황마다 다 달라서 경험에서 얻어야 합니다. 완전 초보 때는 그냥 최대 개방 조리개하고 최소 조리개 이거 두 개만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됩니다. 사람이나 동물 아니면 꽃 같은 걸 찍을 때는 무조건 조리개를 최대로 열어서 찍고요. 풍경을 찍을 때는 에프 십일 이상, 그러니까 에프 십일이나 십육 아니면 에프 이십이 이 셋 중에 하나로 찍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카메라는 A모드나 에이브이 모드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A모드나 에이브이 모드는 조리개 값을 사용자가 정하고요. 나머지 세팅은 카메라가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모드예요.
사실 사진을 처음 배우는 초보자는 A 모드나 에이브이 모드를 사용하는 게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며칠만 찍다 보면 조리개에 아주 익숙하게 되실 거예요. 앞에서 렌즈의 화각이 뭔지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초보 시절에는 어떤 화각과 어떤 렌즈를 사용해야 하는지 전혀 감이 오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렌즈의 특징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구체적으로 몇 미리 렌즈를 사용할 거냐를 생각하기보다 광각 렌즈를 쓸 거냐, 표준 렌즈를 쓸 거냐, 아니면 망원 렌즈를 쓸 거냐, 이걸 먼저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광각 렌즈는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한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에 박진감 넘치는 에너지를 담을 수가 있죠. 다만 사진에 찍히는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주제를 강조해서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주제가 되는 피사체를 크게 찍기 위해서는 피사체에 정말 엄청 가까이 다가가서 찍어야 하거든요. 초보 때는 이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광각 렌즈는 소실점이 강조되거나 주변이 불룩하게 휘어지는 그런 왜곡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인 구도를 만드는 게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경험이 부족한 초보 입장에서는 상당한 난이도를 느낄 수가 있어서 손이 잘 안 가는 화각이기도 해요. 하지만 익숙해지기만 하면 오로지 광각 렌즈만 사용할 만큼 아주 매력적인 화각이기도 합니다. 표준 렌즈는 가장 편안하고 익숙한 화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full frame body에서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를 활용할 경우에 조리개를 에프 일 점 사로 최대 개방해서 인물의 얼굴을 클로즈업 하잖아요. 그럼 눈에 초점을 맞췄을 때 코하고 귀가 아웃 포커싱 될 정도로 굉장한 아웃 포커싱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너무 익숙한 화각인 만큼 화각 자체에서는 임팩트를 얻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촬영하고 나면 조금 밋밋한 사진이 될 수 있는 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망원 렌즈는 초보가 사용하기에 가장 쉬운 화각입니다. 피사체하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촬영하는데 부담도 덜하고요. 배경을 압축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구도를 잡기도 비교적 수월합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광각 렌즈로 갈수록 아웃 포커싱이 잘 안 되고요. 망원 렌즈로 갈수록 아웃 포커싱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조리개를 최대 개방으로 열고 망원 렌즈로 촬영을 한다면 아웃 포커싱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망원 렌즈로 인물을 찍으면 웬만하면 다 좋은 사진을 얻게 되는 거예요.
다만 망원 렌즈로만 사진을 찍으면 사진 실력이 잘 늘지 않습니다. 광각 렌즈로 사진을 배운 사람은 망원에 금방 적응을 하지만 망원 렌즈로 사진을 배운 사람은 광각 렌즈에 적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초보분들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렌즈는 표준 화각의 아, 조리개 수치가 에프 일 점 사나 에프 일 점 팔 정도로 낮은 그런 단렌즈 하나로 사진을 찍거나 광각부터 준망원 정도의 화각을 가진 줌 렌즈 하나로 꾸준히 사진을 찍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초보 시절에는 사람들 앞에서 카메라를 꺼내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휴대가 편하고 부피가 작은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중에 렌즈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정리하면 렌즈는 노출을 결정하는 동시에 초점이 맞는 범위를 결정하고요. 또 어떤 화각으로 촬영할지도 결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렌즈에서는 조리개가 제일 중요한데 우리는 조리개를 활용해서 노출과 초점이 맞는 범위를 결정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렌즈의 화각은 광각과 표준 그리고 망원으로 나눠지는데 각각의 특성과 함께 화각에 따라서 초점이 맞는 범위가 달라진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망원으로 갈수록 아웃포커싱이 잘 된다는 거, 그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초점이 맞는 범위는 피사계 심도를 알아야 하는데 이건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드린 영상을 통해서 쉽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영상을 꼭 보시라는 당부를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중에 나머지 하나, 어, 셔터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셔터막의 원리를 알고 이걸 사진에 어떻게 적용하는지까지 알게 되면 오늘 말씀드린 것들이랑 같이 활용해서 원하는 장면을 원하는 모습으로 필름에 기록할 수 있는 기본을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을 새벽에 시작했는데 벌써 날이 샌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쪼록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